안녕하세요. 루디아 공방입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고 계시나요? 저희 루디아 공방에서 루디아 화분을 사랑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특별 기획 상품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모둠 세트, 여러가지 세트를 준비를 해보았지만 이런 세트는 정말 처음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분 있죠? 이거 다 드려요. 다 드리고 작은 화분, 작은 약간 롱분도 있고요. 보톡스분도 있고, 아까 낮에 나왔던 분경화분도 있고요. 아주 큰 롱분도 있고, 그리고 너무 심기 좋은 사이즈 이렇게 해서 총 9가지를 한 분께 드리고 있고, 지금 한 세트만 준비를 해보았고요. 저희가 오늘 포함해서 이제 매일매일 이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9개 세트는 총 가격 택배비 포함해서 21만원이고요. 택배비 포함해서 두 박스로 해서 포장을 할 거예요. 우선 사이즈부터 재볼게요. 단 한 세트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한 분에게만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 한 분께 가져갈 수 있죠. 세트분을 준비를 해보았고, 높이 14, 넓이는 9cm, 여기도 같은 사이즈 세트 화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분경 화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높이는 12가 되고 넓이는 19, 그리고 가로 세로가 약간 좁은 직사각형의 7cm 직사각형의 이런 분경 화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coughs> 작은 보톡스 화분, 높이는 11, 넓이가 8.5cm, 이렇게 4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더 대박인 것은 이 롱분 있죠. 이 롱분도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높이가 24가 되고요. 넓이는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12.5까지, 내경 12.5, 외경으로 15, 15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에 거의 8만원 하는 건데 여기 포함되어 있어서 저렴하게 드릴 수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큰 사이즈의 너무나 심기 좋은 화분, 높이는 14, 그리고 넓이가 <coughs> 15cm 루디아 화분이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사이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높이 12, 13.5, 오른쪽은 15.5, 넓이는 15, 여기는 11.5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네, 이것도 너무 큰 사이즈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높이 14.5, 넓이는 14. 이게 다 한 박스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두 박스로 나눠서 배송이 될 거고요. 이거 저희가 거의 한 50% 할인되는 가격으로 해서 21만원에 저희가 한 세트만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선착순 한 분이에요. 그래서 번호가 없죠. 이렇기 때문에 173회 모듬 한 세트 주문할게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준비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이거는 정말 기획 상품이기 때문에 한 분께만 드리고 있고 추가 주문은 어려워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는 매일매일 이렇게 기획상품 21만원 세트로 할 수 있는 것으로 매일 저녁 8시쯤에 올려드릴 거예요. 따로 예고편 없이 올려드리니까 궁금하시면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알림 뜨시면 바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굿밤 되시고 루디아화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냥.